이렇게 예상치 못한 비가 계속되면서 막바지 가을 파종 시기를 맞은 메밀 농가의 걱정이 커지고 있습니다. 파종을 해도 집중호우 때문에 물에 잠기면서 씨앗이 녹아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메밀 역시 발아율이 팔십 퍼센트가 돼야 재해보험 가입이 가능한데요. 그래서인지 농가 피해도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김동은 기자입니다.
밭에 물이 가득 들어차 있습니다. 이곳이 밭인지 저수지인지 구분이 되지 않을 정도입니다. 일주일 전쯤 메밀 파종을 마쳐 한창 자라야 할 시기지만 들어찬 물에 메밀 씨앗은 그대로 녹아버렸습니다. 파종 이후 갑작스런 집중호우가 계속되면서 지난달 이십육 일 첫 파종 이후 재파종만 벌써 세 번째나 됩니다. 이런 적은 처음입니다.
그 기상상으로는 비가 안 온다고 했는데 한 시간 전에 바뀌어버려가지고 같이 비가 막 쏟아져 버려가지고 씨앗이 그 비에 약하기 때문에 다 녹아버려 있어.
발아한 메밀도 제대로 자라지 못하고 있습니다. 팔천육백 제곱미터가량 되는 이 밭의 메밀 정상 발아율은 십 퍼센트도 되지 않을 정도입니다. 최근 예상하지 못한 집중호우가 계속되면서 이처럼 파종을 마친 메밀밭마다 피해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처럼 피해가 커지고 있지만 정작 재해보험에는 가입조차 할 수 없다는 점입니다. 메밀의 경우 파종 이후 팔십 퍼센트 이상 발아돼야만 재해보험에 가입할 수 있는데 파종 이후 기습적인 집중호우에 발아 자체가 어려워졌기 때문입니다. 일부 농가에선 농사 포기까지 검토하고 있을 정도입니다.
원래부터 메밀 하지 못하겠다라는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이유는 작년까지만 해도 기후변화가 있다 하더라도 구월 달에 약간 예, 폭우가 이렇게 쏟아진 적은 없었는데.
제주자치도는 당초 십구 일까지였던 메밀 재해보험 가입 기한을 오는 이십육 일까지 연장해달라고 정부에 요청한 상황. 하지만 보다 근본적인 대안이 필요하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례적인 국지성 집중호우와 이상기후 속에 제주 농업 현장 곳곳이 직격탄을 맞고 있습니다. JIBS 김동훈입니다.